민족의 명절 설날. 이 설날의 의미는 만남이에요. 만남. 그죠? 여러분 만나러 오셨잖아요. 그죠? 만남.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잠시 왔다 가는 거거든요. 요새 100세 시대인데 1부터 100까지 한번 세보실래요? 금방 세요. 인간의 시간이 그렇게 길면 길고 짧으면 짧겠지만 만남이 있으면 또 헤어짐이 있다는 것이죠. 헤어진다고 하는 것은 이별인데 그것은 또 궁극적으로 죽음이에요. 죽음은 모든 사람과 사물과 단절되는 거 아니겠어요? 이별과 헤어짐과 죽음의 가장 중요한 우리 마음의 감정은 뭘까요? 외로운 거예요. 여러분 인생이 외롭잖아요. 그죠? 그래서 누구를 만나는 거예요. 만나면 어때요? 괴롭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혼자 있으면 외롭고 만나면 괴로워. 그 농담처럼 저는 외계인이다. 외롭고 괴로운 사람이 바로 사람인데 모든 관계의 단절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만남은 헤어진다고 하는 고통이 온다. 고통. 이 고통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느냐 하는 게 천주교하고 불교가 약간 달라요. 궁극적으로 많이 통하는 것도 있지만 불교에서는 생즉고 인생은 고통이다. 그렇게 부처님이 말씀하시면서 고통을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는 부분도 있죠. 여기서 고통을 이겨내는 것을, 고통에서 벗어나는 것을 불교 용어로 해탈이라고 그래요. 해탈. 해탈. 그런데 벗어날 게 있고 못 벗어날 게 있는데 벗어나지 못하는 것이 바로 그게 윤회예요. 못 벗어나니까 계속 도는 거예요. 도는 거. 돌고 돌고. 그 도는 이유는 뭐냐? 인과응보예요. 착하게 살면 벗어날 텐데 착하게 못 사니까 계속 도는 거예요. 더 나쁜 동물로 태어나고 더 나쁜 동물, 이런 게 윤회의 사상에서 불교가 얘기하잖아요. 인과응보가 있는데 여기 인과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선업의 선과가 있고 악업의 악과가 있는 건데 이게 이제 우리 천주교랑 똑같은 거예요. 선과 악. 선행을 착하게 하느냐 아니면 악하게 살아가느냐. 그래서 나와 이 세상은 이런 윤회의 틀에서 무슨 업을 쌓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아는 게 중요하다니까요.
알아야 면정한다는 것만이 아니라 알아야 내가 업을 쌓아서 윤회의 틀을 벗어나는 해탈의 경지에 올 수 있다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선업을 쌓든 악업을 쌓든 쌓는 기준이 선업을 쌓는 사람은 아는 사람이고요. 선업을 쌓지 못하고 악과를 쌓는 사람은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암과 모름, 무지는 우리가 정말 쳐내야 될 적이다 생각하시죠. 모르니까 계속 거짓을 하잖아요. 진실을 진실로 알아야 해탈이 가능한 겁니다. 그건 뭐예요? 그거는 내 눈으로만 봐서는 그거 모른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내 눈으로 보는 것을 다 안다고 생각해서 상상하고 망상해가지고 단죄하고 판단하고 함부로 행동하는 거. 이게 오늘날 전 세계도 우리나라가 이렇게 12월부터 이렇게 이런 엉망이 되어가는 그런 측면도 있는 거예요. 불교에서는요, 세상은 고통의 바다라고 그랬어요. 이 고통의 바다에서, 이 세상에서 진실한 모습, 실상, 실제의 모습, 그것을 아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렇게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해탈의 비결이 바로 아는 건데 그것이 바로 지혜이기도 하고요. 지난 12월에 우리가 정말 어처구니 없는 그런 당황한 것을 체험했잖아요. 저는 이번 12월에 지혜롭게 처신한 분들 여러분들이 있지만 저는 2030 세대한테 감사해요. 2030 세대는 여러분들의 자녀고 손주들이에요. 잘 키워서 그래요. 2030 세대들이, 농민들이 트랙터 몰고 남태령으로 갈 때 가서 환호해 준 사람들이고, 2030 세대들이 가장 먼저 국회로 달려가서 다 막아준 사람들이에요. 왜 그랬을까요? 간단합니다. 자기가 불행할까 봐 그런 거예요. 놀러 못 갈까 봐 그런 거예요. 요즘 세대들, 2030 세대들은요, 저도 신학교에서 20대들하고 20년 이상 살아보니까 참 잘 자랐어요. 잘 자란 건 뭐냐? 자기 표현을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상대적으로 60, 70 세대들 자기 표현을 하고 싶지만 참아. 참으면 그게 병되는 거예요. 그게 욱하고 올라올 수도 있고요. 슬픔으로 내려갈 수도 있는 거예요.
요즘 2030 세대는 3O 세대라고 그래요. 3O를 해. 3O. 우리 보통 젊은 신부님들도 그런 얘기 하고요. 젊은 군대에서도 그런데요. 군대 젊은 사람들이 지휘관이 불러가지고 이것 좀 하라고 얘기하면 3O. 제가요? 왜요? 못해요. 세 가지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요? 왜요? 싫어요. 이거는 자기 표현을 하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건강한 거예요, 여러분들. 안 되면 되게 하라? 옛날 얘기죠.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되는 건 되는 거고. 이건 이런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이번에 어려웠던 시기를 잘 극복하게 해줬다. 젊은 2030 세대 다 옳다는 게 아닙니다. 이런 건강한 자기 표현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안 좋은 건강한 표현도 있어요. KTX 타고 가는데 젊은 사람이 좀 뒤로 제끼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제끼고 가니까 웬 아줌마가 와가지고 이것 좀 앞으로 치우세요. 가만히 있어. 앞으로 밀으라니까요. 내 돈 내고 내가 탑니다. 그러니까 아줌마도 내 돈 내고 내가 타. 여기서의 갈등들이 작은 것 같지만 이것이 확대되면 정치 문제, 경제 문제, 가족 문제 다 확산되는 거예요. 거기에서 저는 누구 편을 들고 싶지 않아요. 이 의자를 제끼게 했으면 그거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저는 젊은 사람 편 들 생각 없어요. 이 구조의 의미에서 제끼게 돼 있는 건 제끼는 건데 좀 불편하죠, 당연. 안 제끼는데 제끼면 문제가 있지만 법이 있으면 법을 지키면 좀 무법은 안 되는 거잖아요. 제끼게 돼 있으니까 조금 인내하고 해야 되는데 조금 그런 불상사가 좀 있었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그래서 불교 해탈 얘기에다가 왜 이런 얘기하느냐? 알아야 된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요, 우리나라 참 행복한 나라인데 한 번 전쟁 터졌다가는요, 3차, 4차, 5차 세계대전 나올 화약고가 이쪽이에요. 이 중동 지역, 팔레스타인하고 이스라엘, 그걸 맨날 싸워요. 맨날 싸워. 그리고 지금 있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그 민족전쟁이에요. 그거 아주 굉장히 복잡한 내용이 있는 거예요. 복잡해요. 거기에는 심리적, 제가 그쪽 전문, 제가 그쪽 전공이라 좀 그런 부분에서는 나누고 싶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니 굉장히 복잡한 문제예요. 우리는요, 이쪽은 보세요. 겉으로만 봐도 한국이 있죠. 북한이 있죠. 바로 위에 중국 있죠. 거대 중국. 바로 옆에 러시아 엄청 큰 데 있죠. 밑에 엄청 큰 일본이 있죠. 동쪽으로 쭉 가면 미국 있죠. 국권이 세강 최강이야. 지금 미국과 중국과의 국권.
중국은 또 작은 나라예요? 러시아는 또 작은 나라예요? 일본은 작은 나라예요? 군대만 쳐도요, 팔레스타인, 이스라엘 거기 군대 몇 명 안 돼요. 우리 보세요. 국군 60만인가 되죠? 북한군은 없어요? 중국군은 없어요? 러시아 없어요? 일본 자위대 없어요? 미국 태평양 없어요? 75년 전에 6.25 한국전쟁 났을 때 벌떼처럼 와서 도와주기도 하고 이쪽에서 막아주기도 했잖아요. 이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좌다 우다 이걸 떠나가지고 우리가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이런 훈련을 해야 돼요. 우리끼리. 2030 세대 갔으면 어휴 고맙다 해줘야 되고, 그 뒤로 좀 제끼고 있으면 앞으로 매우세요! 이렇게 좀 참아야 되고, 이런 것 같이 해서 평화가 오는 거지, 평화라는 게 이게 하늘 뚝 떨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저는요, 그런 점에서 참으로 우려스러운 게, 역사를 놓고 보면은 16세기, 17세기에는요, 이 이베리아 반도라고 하죠. 스페인, 포르투갈, 이태리 이쪽이 세계를 다 먹어버렸어요. 남미 먹었죠. 그죠? 그때는 제국주의적인 그런 망상들이 있는 거예요. 남미 먹고 또 일본까지 먹었잖아요. 그때 임진왜란 때 스페인 군대 왜 왔냐고요. 다 먹어서 오는 거예요. 총 가르쳐주고. 그런 걸 벌어가지고 자기들이 지금 살아가는 것, 모든 것이 건강하게 된 게 아니라 자본을 축적하고 지금 우리 이 세상에 1세계 다 남 약한 지역 약탈해서 지금 부강한 게 된 거예요. 우리가 알아야 되잖아요. 알면 우리가 방어할 수 있어요. 16세기, 17세기는 그렇게 해서 리베리아의 포르투갈, 스페인, 이태리가 그렇게 해서 뭐 신대륙 발견은 참 좋은 거지만 그걸 통해 가지고 얼마나 이 세계를 먹었습니까? 그러고 나니까 15, 16, 17세기 되니까 18, 19세기에는 이제는 나도 따라야겠다 해가지고 독일, 영국 이런 나라들이 또 어디예요? 북미뿐만 아니라 아시아로 다 왔잖아요. 중국으로 와, 일본은 거기 또 부안해동 해가지고 또 그대로 담으려고 해가지고 제국주의를 만들어가지고 누구를 침략, 우리 아시아를 침략했잖아요. 이유가 여러분 뭔지 아세요? 이유? 유럽 공동체 있죠? 유럽 공동체는 자기들끼리 서로 방어하고 좋은 뜻으로 만든 거예요. 우크라이나 이후에 막 들어가려고 하죠. 들어가는 날 그쪽은 영원한 화약 겁니다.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는 같은 민족이에요. 같은 민족이라고.
우리도 같은 민족이잖아요. 이게 전 세계가 흘러가는 게 천년도에는 아니더라도 두 번째 천년도인 16세기, 17세기, 18세기, 19세기 그 와중에서 이 아시아가 대단한 그러한 제국주의적인 영국, 독일, 프랑스 이쪽에 의해서 다 유린된 겁니다. 말이 좋아서 개척이고 개화하고 하는 것이지 있죠. 근데 저는 무조건 그쪽을 비판하고 싶지는 않아요. 왜? 그쪽의 그 시대의 제국주의자들이 그렇게 지금은 아니잖아요. 그게 어떤 거냐? 시민들의 힘이었다. 리베리아의 이 스페인, 포르투갈, 이태리, 지금은 민주주의잖아요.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은 시민들의 힘이 알고 시민들의 힘이 있을 때 민주주의 되는 것이지 그냥 되는 게 아니거든요. 지나간 과거에 대해서 제가 적개심을 가지라는 게 아니에요. 왜 그러면 그 사람들이 지금도 1등 세계의 사람들이 되느냐? 시민들의 힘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제국주의 시대 때 돈을 벌었지만 지금은 어느 나라도 지금은 그렇게 함부로 군대가 함부로 하는 데가 없잖아요. 왜? 시민들의 힘이 있기 때문에. 영국이라든가 프랑스라든가 이 독일도 이제 나치도 했었죠. 이태리도 파시즘에서 무솔리니도 나왔었어요. 근데 시민들의 힘이 있으니까 엄두를 못 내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정말로 오늘날에 와서 다시 그 사람들을 뽑는 이유는, 그죠? 트럼프가 됐죠. 그죠? 아메리카 퍼스트. 시진핑 모택동을 아주 추앙하는 겁니다. 모택동 되고 싶은 거예요. 러시아 푸틴 짜르가 되고 싶은 거예요. 저는요, 이 대통령이라는 말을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무슨 대통이야, 대통은. 본당 신부를 대통령이라고 하면 좋겠어요? 서양이 좋다는 게 아니라 서양은 president라는 건 대통령도 아니고 preside라고 해서 그 책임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도 유럽이나 이런 데서는 대학장을 그냥 preside를. 저도 이제 총장했습니다만 저도 president예요, 그냥. Preside, 그 지역에 책임만 맡으면 되는 거예요. 뭐 눈에 대통령 이래가지고요. 아직도 우리는 그러한 왕정시대에 사는 착각을, 역사를 모르고 인간도 모르고 사회도 모르고 인간의 깊은 내면도 모르면 그 외적인 것만 가지고 백성들이 고생하는 겁니다. 우리 백성들이 하나하나 시민의식과 국민의식, 군민의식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단단할 때 함부로 할 수가 없는 거죠. 오늘 제가 왜 이러냐는 모르겠네.
저는 그래서 알아야 된다는 차원에서 불교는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오늘 복음을 한번 봅시다. 복음은요, 불교랑 달라요. 복음은 오늘 복음에서 보면 우리 그리스도교는 희망의 종교죠. 희망의 종교, 빛의 종교, 그렇습니다. 만남이라고 하는 것은 전화 왔어요. 계속 울리는데 바쁘시면 나가서 일 보셔도 돼요. 만남이라는 것은 잔치인데 이 잔치는 오늘 혼인잔치가 나왔잖아요. 그리스도교에서 복음에서 얘기하는 이 만남이라는 것은 물론 죽음도 있죠. 아까 말씀드린 이별도 있고 상실과 고통을 만날 수 있지만 죽음이 끝이 아니라고 얘기하는 게 그리스도의 복음이에요. 끝이 아니에요. 새로운 삶의 시작이라고 얘기해요. 어떤 사람은, 어떤 철학자는 그렇게 얘기해요. 종교는 다 사기, 구라다 얘기를 해요. 그럼 구라치는 걸 믿는 사람들이 전 세계에 그럼 수십억이 된단 말입니까? 말도 안 되는 말을 그렇게 철학자가 떠들고 다녀요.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 그리스도교에서는 새 생명, 또 새로운 삶의 시작이고 삶의 준비를 하도록 초대받은 소중한 당신을 얘기하는 것이고 초대받은 선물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옛날에 예비자 교리책에 초대받은 당신이라는 말 써 있잖아요. 오늘 복음서에서도 혼인잔치에서 주님과 만남 속에서 주님을, 혼인잔치에 오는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이 행복하다고 그랬어요. 왜요? 주님이 나의 봉사자가 된다고 하니까 그래요. 주님이 내 봉사자가 되는 거예요. 본당 신부인 제가 여러분의 봉사자로 사는 것처럼 대통령도 다른 게 아니라 국민의 봉사자예요. 말은 봉사자라고 하면서 책임은 안 지고 권한만 주장하는 사람은 여러분 다음에 많이 그런 선거가 있을 텐데 책임은 안 지고 권한만 주장하는 사람 뽑지 마세요. 우리를 아주 등쌀을 눌러서 죽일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주님과의 만남, 여기에서 주님이 봉사자가 된 겁니다. 오늘 복음에 나오잖아요. 그 주인은 띠를 매고 그들을 식탁에 앉게 한 다음 그들 곁으로 가서 시중을 들 것이다. 그러니 언제 오든 종들의 그런 모습을 보게 되면 종들은 행복하다. 불교가 해탈의 종교라면 그리스도교는요, 주님을 믿고 따르는 사랑의 종교예요. 사랑을 하면 돼요. 사랑을 못하게 하는 것들을 우리는 거부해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복음에서 행복은 잔치에서 오는 주님을 기다리는 것. 그러면 그 주인이 나를 섬긴다는 것. 여러분들 설에 이렇게 눈이 오나 또 많은 귀성객들이 있으나 고향에 오시잖아요. 고향에 왜 오십니까? 또 여러분 고향에 오셔서 성당에 또 오시잖아요. 성당에 왜 오세요? 그리고 종교를 믿는 사람 천국을 가기를 희망하잖아요. 천국에 왜 가려고 그래요? 고향에 왜 오고 성당에 왜 오고 천국에 왜 갑니까? 왜 가는 거예요? 그러면 고향에는 왜 오는 거죠? 만나고 싶어서 오잖아요. 누구를 만나는 거예요? 사람을 만나는 거예요. 식구를 만나는 거예요. 먹는 거는요, 도구예요. 우리는 인간을 살아가면서 오늘날 이 세상에서도 먹는 것에 너무너무 만남을 규제해. 제가 말씀드리는 앞으로 좀 빼세요. 그분도 우리 이웃이거든요. 그분도 만나러 가는 거, 나도 만나러 가는 그 공간 조그만 거, 물론 젊은이가 저 같으면 앞으로 당겨줄 수는 있겠어요. 근데 이분은 또 있는 그런 위치니까 뒤로 제끼도록 못 만들면 안 제꼈잖아. 이게 이제 2030의 소통 방식이에요. 우리는 무조건 나야 많으니까 내가 많으니까 밀어, 이게 아니란 얘기입니다. 특히 종교에서는 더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고향에 가는 이유, 성당에 가는 이유, 천국에 가는 이유는 음식을 먹으러도 가지만, 상가집에 왜 가는 거예요? 음식을 먹으러도 가지만 핵심은 사람을 만나러 간다. 그게 행복이라는 거죠. 그리스도교에서 죽음은요, 우리 천국 가는 것도 그리스도를 만나러 가는 건데, 그리스도만 만나면 난 안 가려고 그래, 천국. 아, 싫어. 그리스도는 여기서 만나는 거 가서 또 굳이 만납니까? 천국은요, 그리스도만 만나는 게 아니라 보고 싶은 식구를 만나는 거예요. 보고 싶은 아버지, 보고 싶은 가는 거예요. 성당도 마찬가지예요. 주님을 만나러 오셨죠. 그죠? 근데 이렇게 주님 만나러 오신 분들이 친구니까 친구를 만난 건 얼마나 좋아요. 저희 본당은 이 성전을 거의 시작부터 오늘날까지 20년 걸려서 성전을 20년 진 지 20년 됐는데 그 사이에 우리끼리 만나는 공간이 턱없이 없었어요. 여러 가지 이유로. 밖에 야외 화장실도 없고 친교 공간은 없고, 저는 그래서 3년 전에 여기 왔을 때 비가 오는데 우리 교우들이 앉을 데가 없으니까 다 우리 교육관 밑에 그냥 한 줄 된 거기만 앉아 계시더라고요. 제가 성당도 들어가 괜찮아요. 들어가. 그래서 제가 성당에서 얘기하는 거 뭐라고 안 하잖아요. 뭐 없는데, 얘기할 데가 없는데. 중요한 것은 주님을 만나는 것 플러스 사람 만나는 것이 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성당은 주님도 만나지만 백성도 만난다. 주님 가족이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형제자매 여러분, 설에 이렇게 많은 곳에서 오셨는데 혹시 명절 지내러 우리 본당에 오신 분 한번 손 좀 들어보시겠어요? 멀리서 오신 분들 한번 손 들어보세요. 쭉 한번 들어보세요. 예, 근데 많이 오셨네. 예. 같이 미사 오니까 너무 좋네요. 그죠? 명절의 의미와 성당에 오는 의미와 또 천국에 가는 의미가 똑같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예, 명절 우리가 오늘 끝으로 제1독서에서 주님께서 복을 준다고 그랬거든요. 주님께서 복을 준다는 말이 엄청 많이 나와요. 오늘 보게 되면은 여기에 축복해 주신다는 거, 주님께서 복을 내리신다는 거, 그리고 또 은혜를 베푼다는 거, 그리고 평화까지 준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나한테 여러분을 주는 거거든요. 그 다음 말이 더 중요해. 그 다음 말이 더 중요해. 그렇게 은혜와 축복과 평화를 받은 우리들, 우리들은 이스라엘 다른 자손들을 그 자손들에게 성당에 못 나오고 여러 가지 이유로 냉담하게 돼 있고 이런 분들을 위해서 하느님의 이름을 부르면 하느님이 또 그들에게 복을 내린다는 거예요. 이게 이중 축복이에요. 나만 받는 게 아니에요. 나도 받지만 받은 내가 알고 있는 사람의 이름을 그 자손들을 예수 하느님의 이름을 부르면 하느님이 그들에게 또 축복을 준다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덕담이 되겠죠. 덕담. 그런 점에서 우리 모두 잔치, 인생은 잔치입니다. 그래서 인생 잔치 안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축복이 되기를, 특히 25년 한 해가 되기를 여러분 기도해 드리고, 여러분들 또 가정 안에서도 또 똑같이 서로 소통하면서 대화하고 서로 자기 자신을 알 뿐만 아니라 사람도 알게 되고, 특히 우리나라의 이런 국제 정세 안에서 노른자 속에 있는 갈등의 노른자 속에 있는, 그래서 강대국들이 우리나라에 대해서 여러 가지 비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말에 그런 말이 있었잖아요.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다 하는 말이 있어요.
그게 그냥 나온 말이 아니더라고요. 우리들 이 고래 싸움이 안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잘 새우가 맛있잖아요. 그죠? 고래는 맛이 없어요. 고래 고기를 먹어본 적 없어요. 우리 여기 주변에 새우가 많더라고요. 새우들이 지혜로운 새우들이 될 수 있고 또 그런 걸로 인해서 고래들은 정말 미련하고 그런 부분들이 더 지혜롭게 되기를 축복하고 올 한해 여러분들 소원이 이루어지고 우리나라의 소원, 전 세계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겠습니다.